어떻게 저랑 같이 진행하니까 어때요, 기분이?
네. 일단 구수하고요.
<laughs> 저는 군밤이니까요.
<laughs> 네, 구수하기도 하고 일단 컬투쇼 와서 기분이 너무 좋고 또 진짜 아까 문자로 주신 분 말처럼 진짜 전문 엠씨 같으세요.
아, 그죠. 예. 네네.
예.
아, 예, 그렇게 또 예, 배운 티가 나죠.
예.
그래도 우리 우리 김태균 어, 형님이 저한테 스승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요. 예, 너무 매끄럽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참기름인 줄 알았죠. 미끄러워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예, 그리고 또 모르는 모습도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 예, 그냥 재밌습니다.
예, 예.
예, 애교도 부리시네요. <laughs> 예.
열심히 해야죠. 자, 박진희 씨께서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황치열님 너무 재미있고 적응 못하는 <laughs> 백호님도 너무 좋, 너무 귀여워요. 오늘 진짜 짱 재밌어요.
예.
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또 유병화 씨가 머리 큰 사람만 보다가 근육 큰 사람 보니까 너무 <laughs> 좋아요.
예예. 네. 야, 야, 그지?
와, 와,
원래 원래 보통 위가 컸는데 지금 약간 밑이 큰.
에, 아,
예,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우리 엄혜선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아, 그나저나 보라 켰는데 해수욕장 분위기네요.
예,
예, 예. 오늘 시원합니다.
맞아요.
예, 예.
지금 잘못 드신 줄 아는 분도 꽤 계실 거예요.
Under the sea,
<laughs> 어, 해수욕, 해수욕장이다.
under the sea. 야! 어, 누가 보라를 보면은 계절을 지금 예, 구분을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